네, 안녕하세요. 자, 이제 주말에 다가오는 오늘 금요일이네요. 오늘은 등록면허세 세 번째 시간 마무리하는 겁니다. 이렇게 단원이 좁아요. 그래서 등록면허세는 어, 이제 이론은 오늘로 끝내고 어, 내일 문제, 저 기출 지문 다루면 등록면허세가 끝나는데요. 오늘 세 번째 시간은 어, 세율, 세율하고 신고납부 절차에 대해서 점검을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준비되셨죠? 부동산 소유권 등기세율. 여러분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것이 부동산을 취득해서 소유권 등기할 때는 취득세 내고 등기해요. 취득세 납부하고 등기. 근데 왜 부동산 소유권 등기세율이 여기 있습니까? 왜 등록면허세 나옵니까? 앞에서 개요에서 설명드렸죠. 옛날에 이천십 년 그전에 부동산 취득해 놓고 등기 안 하고 있다가 지금 등기할 때는 옛날 규정으로 취득세 내는 게 아니라 등록면허세 내라. 그리고 또 하나, 부동산 최근에 취득했어도 제척기간이 지난 거, 제척기간이 지난 거, 이런 건 취득세 부과할 수 있는 법적 기간 지났으니까 취득세 납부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등기할 때 별도로 등록면허세 내라 그랬죠. 그래서 부동산 소유권 등기할 때는 자, 상속받아서 소유권 이전은 천분의 팔, 농지 같은 거 구분하지 않아요. 증여받았으면 천분의 십오 소유권 이전 등기, 건물을 새로 지었다 소유권 보존 등기, 바다나 하천을 매립했어요. 소유권 보존 등기 천분의 팔, 매매 유상 매매 거래로 취득했으면 소유권 이전할 때 천분의 얼마? 이십. 이와 같은 소유권에 대한 등기는 지금 현재 부동산을 취득해서 등기하는 건, 오늘 부동산 취득해서 이런 등기한다면 취득세 내는 거예요. 등록면허세가 아니라는 거. 지금 요 세율은 옛날에 이천십 년 그 이전에 십이월 말까지 그 전에 취득해 놓고 지금 와서 등기한다면 요 규정으로 옛날 걸로 부과를 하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나오는 게 일 번 이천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취득해서 등기 안 하고 있던 거 미등기 부동산에 대해서 지금 등기한다면 옛날 규정으로 요렇게 등록면허세를 내라. 그리고 이 번.
어려운 건데 유상거래로 취득하는 주택, 우리 취득세에서 다주택자가 아니라 주택을 하나 취득하면 일에서부터 삼 퍼센트, 그죠? 육억 이하는 일 퍼센트, 구억을 초과하는 주택은 삼 퍼센트, 이와 같은 매매로 주택을 취득했을 때 취득세 세율이 일에서 삼 퍼센트인데 그런 부동산을 옛날에 주택을 취득해놓고 등기를 한다면 지금 취득세의 절반만 내라. 백분의 오십. 요거. 그리고 삼 번 지방자치단체장은 표준세율 위에 같은 이와 같은 표준세율 있죠. 기본세율, 요 세율의 백분의 오십 범위 내에서 가감할 수 있다. 요 삼 번 지문은 취득세에서도 나오고 지금 공부하는 등록 면허세도 나오고 다음에 공부할 재산세도 똑같아요. 지방자치단체장은 표준세율이 정해져 있지만 거기에 재정상 특별한 사유가 발생하면 지방의회의 의결을 거치고 조례에 따라서 백분의 오십 범위 내에서 증하거나 감할 수 있다. 가감할 수 있다. 요거. 또 사 번 등록면허세는 수수료와 같은 성격을 갖고 있어요. 수수료가 아니라 수수료와 같은 성격이다. 이 얘기는 공적 장부인 등기부나 원장 등에 기재하는 행위가 있을 때 부과하는 수수료와 같다 이거죠. 그래서 등록면허세는 기본 세금은 내라. 그래서 등록면허세 과세표준에 이와 같은 세율을 곱했어요. 그랬더니 세금이 육천 원이 안 되네. 그럼 그 세액을 육천 원으로 하라. 천 원 나와도 기본 얼마? 육천 원 내라 이 얘기입니다. 등록면허세는 기본 세금이 있다. 얼마? 육천 원. 이걸 최저한, 그래서 최저한세 이렇게도 얘기하는데 육천 원이 안 되면 기본 육천 원까지 내라. 이건 소유권 등기죠. 그러면 우리가 시험에서 많이 물어보는 건 요 소유권 등기보다는 이거죠. 소유권 이외의 등기. 타인의 부동산에 내 권리 부분만 보호받겠다고 등기하는 거 있잖아요. 예, 그래서 요것은 앞에서 공부한 납세 의무자하고 과세표준까지 종합적으로 정리한다 생각을 하시고 보세요. 자, 지상권은 타인의 부동산에 건물 지어놓고 그 타인의 토지를 점유하면서 이용할 수 있는 권리가 지상권이죠. 그럼 납세 의무자는 누구라고 그랬죠? 앞에서 이제 지상권이니까 자자 붙여요. 뭐? 지상권자. 과세표준은 부동산 가액. 그죠? 지역권은 누가 납세 의무자죠? 지역권은 요역지 소유자 그랬고 아니면 지역권자. 그리고 과세표준은 자기 땅 요역지가 승역지가 아니라 요역지. 타인의 토지로부터 편의 혜택을 받고 있다. 요역지. 그죠? 저당권은 누가 납세 의무자냐? 저당권자 그래도 되고 채권자. 그죠? 그러면 과세표준은 받을 금액이잖아요. 채권 금액.
전세권 설정 등기는 전세권자 아니면 전세계약자 이래도 돼요. 그리고 과세표준은 전세금액입니다. 전세보증금이라고도 하죠. 전세금액. 임대차 계약, 월세계약 체결했어요. 그럼 임차권자, 그죠? 임차인. 과세표준은 월 임대차 금액, 월 임대료, 월세가 백만 원이다. 그럼 백만 원, 월 임대차 금액. 보증금이 아니에요. 시험에서는 보증금 이렇게도 물어봤는데 그게 아니라 월 임대차 금액. 민법에서 얘기하는 차임 이거죠. 예, 본등기 하기 전에 예고등기, 가등기는 가등기하는 그 권리자. 그리고 과세표준은 부동산에 가등기하면 부동산 가액이고 채권에 가등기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부동산 가액 또는 채권 금액이 되겠습니다. 그죠? 다음 세율은 전부 다 소유권 등기가 아니잖아요. 내 거라고 하는 등기가 아니에요. 천분의 이, 다시 말하면 영 점 이 퍼센트, 그죠? 천분의 이니까 영 점 이 퍼센트다. 그런데 요렇게 기재되어 있는 걸 지우는 걸 뭐라 그래요? 지우는 거. 예, 말소 등기. 그죠? 말소 등기는 지우잖아요. 이런 권리자가 다 지워져. 납세의무자가 지워져요. 전세권 설정 등기 볼까요? 전세권자가 납세의무자예요. 근데 임대차가 끝나면 요거 말소하잖아요. 지워지죠? 그럼 남는 건 누구야? 부동산 소유자예요. 설정자, 소유자, 부동산 소유자 또는 설정자. 요거 혼동하면 안 돼요. 말소 등기는 설정자 또는 부동산 소유자. 그리고 과세표준은 한 건당 이렇게 볼까요? 매 건당. 그래서 한 건당 얼마? 육천 원이잖아요. 한 건당, 한 건, 두 건, 세 건. 그게 과세표준 종량세라고도 하죠. 예, 단위로 표시된다. 이렇게 해서 소유권 등기와 소유권 이외의 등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등록면허세 이제 신고납부. 첫 번째, 납세 의무 이행할 장소. 그리고 여러분이 납부한 세금은 어느 지방자치단체로 귀속이 되느냐. 그래서 물건마다 틀려요. 그래서 부동산 등기는 부동산이 있는 곳 소재지. 그러면 여러분 등기 등록하는 행위는 부동산뿐만이 아니라 자동차도 있고 기계장비도 있고 광업권, 어업권, 물건 종류가 많잖아요. 모든 권리 보호받는 거니까. 근데 그거 다 기억하려고 하지 마시고 안 물어봐. 부동산은 부동산 소재지다. 그럼 만약에 자동차 등록은 자동차 소재지입니까? 아니잖아. 자동차는 이동하는 거니까. 그래서 자동차의 경우는 등록관청 소재지 이렇게 가는 거예요. 등록관청 소재지. 그래서 부동산만 보세요. 부동산 등기는 부동산 소재지다. 근데 부동산에 대해서 등기할 때 부동산이 등록에 관계된 재산이 둘 이상의 지방자치단체 걸쳐 있어요.
이를테면 서울대학교 뒤에 있는 관악산은 경기도 안양 쪽과 서울의 관악구하고 걸쳐 있을 거 아니에요. 임야니까. 이렇게 둘 이상의 지방자치단체에 걸쳐 있어요. 그럼 위에서 일 번 부동산 소재지라고 그랬잖아. 그럼 두 지역에 걸쳐 있으니까 어떻게 하느냐. 그럴 때는 각각 나누는 게 아니에요. 그 등기 업무를 담당하는 등록관청, 부동산이니까 등기소 관할 법원이 어디냐. 등록관청 하면 법원이죠. 등록관청 소재지, 어느 법원에서 그 등기 업무를 담당하느냐. 안양 쪽이다 그러면 경기도가 되겠죠. 그죠? 서울이면 서울 쪽이에요. 그래서 등록관청 소재지. 또 하나 삼 번은 같은 채권을 담보하기 위해서 둘 이상의 저당권 등록하는 경우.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돈을 빌려줬는데 채무자 부동산에 저당권 설정 등기하려고 하는데 채무자 부동산이 강원도에도 있고 제주도에도 있어요. 근데 강원도 부동산도 금액이 미달하고 제주도 부동산에 하기도 금액이 부족해. 그럼 두 군데 해야 되겠죠. 그럴 때는 어디를 납세지로 하느냐. 이때는 하나의 채권을 담보하기 위해서 둘 이상의 물건에 저당권 등록하는 경우는 이를 하나의 등기 등록으로 보고 재산을 처음 등기, 어디에 등기했느냐. 강원도 부동산에 먼저 등기했다. 그럼 재산을 처음 등록하는 등록관청 소재지, 그러니까 강원도를 세지로 하겠다 이 얘기입니다. 요 세 가지는 시험에서 많이 물어보니까 점검을 하시고요. 그럼 이제 신고납부, 일반적인 경우는 언제까지 신고납부하라 날짜가 아니죠. 언제가 됐던 등기 등록을 하기 전까지, 등록하기 전까지만 신고하고 납부하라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전세 계약 체결하고 전세권 설정 등기는 언제까지 하라 그런 부분이 없잖아요. 그래서 전세권 설정 등기 안 하고 확정일자만 받았다? 그럼 세금 안 내. 근데 확정일자 받는 거 가지고는 부, 불안하니까 나는 전세권 설정 등기하겠다. 그럼 본인이 등기 등록하기 전까지, 등기소 가서 등기서류 접수하기 전까지는 세금을 내야 돼요. 왜? 납부했다는 영수증이 첨부돼야 되니까. 그래서 날짜가 아니라 언제가 됐던 등록하기 전까지만 신고하고 납부하라. 근데 이 번 추가 신고 납부. 자, 비과세인데 과세 대상이 됐다. 또는 등기를 해줬는데 중과세 대상이 됐다. 그럴 때는 사유 발생한 날로부터 육십 일이에요. 육십 일 이내. 등기 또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사유 발생했으면 사유 발생한 날, 중과세 대상이 됐으면 중과세 대상이 된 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 추가로 신고 납부하라 그랬고요. 채권자 대위자, 이 얘기는 뭡니까? 채무자가 본인 스스로 등기를 안 하고 있으면 채권자는 법원에 판결을 받아서 대신 등기할 수 있죠. 그때는 등기하려면 세금 내야 되니까 납세의무자가 아닌데도 채권자가 등록면허세를 납부할 수 있는데 언제까지? 등기 등록을 하기 전까지만 신고하고 납부를 하라. 납부했으면 영수증 확인서 받아가지고 첨부하면 등기가 되니까 이렇게 기억하시고, 그래서 처음에, 처음에 등기할 때는 언제가 됐든 등기 등록하기 전까지, 그리고 등기하고 나서 비과세 혜택을 줬는데 과세 대상이 됐다 또는, 어, 중과세 대상이 됐다. 그때는 그 각각 발생한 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추가로 신고 납부하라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등록면허세에 대한 가산세에 대해서 보죠. 취득세, 가산세, 등록면허세, 가산세 똑같습니다. 신고 불성실 가산세. 여러분 등록면허세는 아까 비과세 대상이 과세 대상이 됐다. 등기 등록한 후에, 후에 중과세 대상이 됐으면 날짜가 정해져 있었죠. 육십 일 이내 신고 납부하라 그랬죠. 그때 그 육십 일 이내 신고 안 했어요. 그럼 무신고 가산세. 그러면 무신고 가산세도 고의성이 있느냐 없느냐. 일반 무신고는 무신고 납부세액의 이십 퍼센트가 붙고 부정한 방법으로 신고를 안 했다 그럴 때는 괘씸죄 사십 퍼센트가 있죠. 그리고 과소신고, 신고를 하긴 했는데 정상보다 부족하게 신고했는데 이때도 고의성이 있느냐 없느냐. 단순히 신고를 안 했다, 과소신고했다 그러면 과소신고 세액의 십 퍼센트. 예를 들어 이를테면 백만 원으로 세금을 신고해야 정상인데 팔십만 원으로 신고했다면 부족한 세금 이십만 원의 십 퍼센트고 부정한 방법 그러면 사십 퍼센트가 있습니다. 그럼 신고를 성실하게 안 했으면 납부도 성실하게 안 했겠죠. 그래서 납부 불성실이라고 안 하고 납부 지연 가산세는 고지서 발급하기 전에, 고지서 발급하기 전에는 미납부세 또는 과소납부세 둘 중에 하나죠. 거기에 며칠 늦게 내느냐 아니면 고지서를 발부한 날까지 날짜 계산을 해서 일 일에 십만 분의 이십이, 영 점 영이이 퍼센트 이렇게 납부 지연 가산세 적용합니다. 그러면 신고 불성실 가산세하고 여기 납부 지연 가산세 있죠? 요거 합쳐서 고지서가 나와요. 그럼 고지서 받고 납부해야죠. 근데 고지서 받고 고지서가 나와서 고지 후 고지서 받고 납부 안 했다 가산세가 두 개 있어요. 고지서에 기재된 날짜까지 미납부세 또는 부족하게 납부한 세액 곱하기 백분의 삼, 삼 퍼센트. 고지서 받고 안 내면 삼 퍼센트. 그리고 고지서 받고 일 개월 지날 때마다, 일 개월 지날 때마다 만분의 육십육, 영 점 육육 퍼센트 육십 개월까지 붙어요. 일 개월 단위로 붙어요. 이렇게 해서 가산세에 대해서 보셨고, 또 하나 신고 요때, 요때 만분의 육십육, 일 개월 단위로 붙는데 체납된 세액이 사십오만 원 뭐 미만인 경우는 뭐 만분의 육십육 요거는 적용하지 않고 그냥 삼 퍼센트만 적용하겠다. 고지서 받고 납부 안 했는데 체납된 세액이 얼마? 사십오만 원 미만일 때는 영 점 육육 퍼센트는 적용하지 않는다는 거. 다음 신고의제. 여러분 신고의제가 뭐예요? 신고하고 납부해야 되는데 신고 의무를 이행하지 않고 등록면허세를 등록하기 전까지 납부한 경우는 신고하고 납부한 걸로 보겠다. 그래서 이 경우 무신고가산세 또는 과소신고가산세 적용하지 않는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 시청, 구청에 가서 등록면허세 신고를 하고 납부서 받아가지고 납부하는 게 정상이거든요. 근데 신고 절차 없이 어디에 인터넷 아이텍스 등에 가입을 해서 컴퓨터, 인터넷을 통해서 접속을 하고 납부하고 영수증까지 출력한 건 신고 의무, 납부 의무를 성실하게 이행한 걸로 보기 때문에 무신고가산세나 과소신고가산세는 적용하지 않는다는 거 그거 시험에서 많이 물어보는 지문입니다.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까지 해서 등록 면허세 기본 핵심 이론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내일 이 시간, 내일은 원래 주말 토요일이죠. 휴일이지만 일정에 따라서 우리 기출지문 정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내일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